예배 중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지내고 있죠? 더워지는 여름인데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고 있나요? 얼굴 못 본 지 너무 오래돼서 좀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어요. 빨리 좀 얼굴 만나고 얼굴 보고 대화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번 시간에는 기도 꿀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. 두 번에 걸쳐서 함께 이야기하려고 해요. 원래는 한 번에 쭉 하려고 했는데요. 좀 나눠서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도 꿀팁 1번, 기도 꿀팁 볼륨 두 번째 이렇게 해서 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특별히 기도 응답받았던 경험을 고영태 장로님 또 고영태 선생님이 저희에게 들려주실 거예요. 그럼 저희가 함께 듣고 아, 기도라는 것이 어떤 건지, 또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, 또 기도에 응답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배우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 다들 들을 준비 되셨죠? 함께 들어볼까요? 고고싱! 기도 꿀팁 두 번째, 고영태 장로님의 이야기를 글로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읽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예빛교회 중고등부 부장 고영태입니다. 기도와 하나님에 대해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. 좋으신 하나님은 여러분이 잘 되기를 바라십니다. 여러분이 소원하는 것보다 더 크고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이 재미있어 하고 잘하는 것을 통해 여러분이 성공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세요. 저는 IT 업종 대기업 부장으로 일하고 있는데 그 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학교 다닐 때 교회 형이 교인들 주소 관리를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해보자고 한 것이 시작이 되었어요. 군대는 하나님 은혜로 미군들과 같이 일하는 카투사로 미 8군 사령부에서 행정 업무를 주로 하였는데 선임들은 당시 타이프라이터로 서류를 작성하여 4시간 걸렸다면 저는 미군들과 친하여 당시 초창기였던 워드 프로세서로 15분 정도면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. 하여간 대학 졸업 후 여러 회사 중 골라서 IT 회사로 취직할 수 있었습니다. 교회와 하늘나라는 여러 직종을 가진 분들이 필요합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업가, 고위공무원, 군인, 언론인, 예능인 등 여러분이 잘하는 것을 통하여 사회와 세계에서 빛과 소금된 역할하기를 원하십니다. 이왕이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어주는 복된 삶 살기를 축원합니다. 하나님께 기도는 구체적으로 도움을 청하고 응답받는 기쁨을 누리기 바랍니다. 하나님은 우리 필요를 아시지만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과 대화할 때 더 놀랍고 귀한 것들을 준비하십니다. 코로나 사태로 많은 분들이 어렵지만 우리 친구들은 슬기롭게 이 기간을 잘 지내서 더 성숙하고 성장하기를 기원합니다. 교회에서 조만간 보기 바라며 모두 안녕!
네, 이렇게 기도에 응답받았던 경험을 고영태 장로님이 또 선생님이 보내주셨어요. 여러분, 다음 시간에는 김민혜 선생님이 고난 가운데 기도라는 것이 어떤 건지를 함께 나눌 텐데요. 그 시간을 또 기대해 주시면 좋겠어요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